로잔대회 초청 이백이십이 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니제르는 쿠데타로 치안과 안전을 위협받고 있으며 해외 원조마저 중단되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사헬 지역은 늘 식수 부족과 이상고온에 시달리며 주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은 극빈 상태입니다. 이슬람 폭력, 군사 쿠데타와 그에 따른 고통이 결합되면서 복음 전도가 대부분 중단되었습니다. 기독교 선교의 문이 열리고 모든 장벽이 제거되게 하소서. 로잔 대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로잔 대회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만남이 되게 하소서. 준비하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따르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인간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소서. 칠일사 기도 대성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서울 남지역은 성민교회로 모입니다. 주님을 사모하며 주의 역사를 고대하는 이들이 이 자리에 가득하게 하소서. 주께 부르짖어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흘러넘치게 하소서.